오이가 많이 자랐습니다. 이 정도면 뭐 사이즈가 덩굴 타고 잘 올라갈 것 같아요. 덩굴이 돼서. 고추는 벌써 꽃이 열렸는데 아직 예, 고추가 벌써 매달리는데 이런 건 따버릴게요. 지금 뭐 이거 키워서 먹을 것도 아니고 빨리빨리 자라서 영양분을 다 생장하는 대로 가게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잘 자라줬는데 역시나 다 잘 자랐는데 잡초가 많이 자라서 좀 솎아내야 되겠습니다. 시금치도 또 이번에 먹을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지난주에 뿌렸던 자리에 또 싹이 나서 싹이 이번 잘 났어요. 이것도 좀 더 자라면 다음 주만 돼도 또 솎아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시금치는 이번 주 또 반찬입니다.